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를 두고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
네, 정말 이례적인 것인지 아니면 관련 규정에 부합하는 결정이었는지 이경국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.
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과 민간업자 등은 일 심에서 전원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하지만 판결을 자세히 살펴보면 일부 무죄가 선고된 부분들이 존재합니다. 검찰은 김만배 씨가 유 전 본부장에게 주기로 한 사백이십팔억 원을 뇌물로 판단했지만 법원은 이를 배임의 대가로 봐 뇌물 혐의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검찰이 부당이득 칠천억여 원 추징 요청의 근거로 삼았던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도 공소시효가 지나 면소 또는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. 대검찰청 예규를 보면 무죄나 면소가 선고된 경우 검사는 번복 가능성이나 실익 등을 검토해 상소 여부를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. 규정에 따라 검토를 진행한 수사팀의 결정은 항소 필요였습니다. 이 심에서 이해충돌방지법이나 뇌물죄 관련 판단을 바로잡아 수천억 원의 범죄 수익을 환수하고 더 무거운 형이 내려지게 해야 한다고 본 겁니다. 나아가 중대범죄의 경우 선고 형량이 구형량의 삼분의 이 미만일 때 항소한다는 규정도 존재하는 만큼 이에 해당하는 남욱 변호사와 정영학 회계사를 대상으로 충분히 항소할 수 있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 결국 법조계에선 수사팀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게 지극히 이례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. 그간 검찰의 기계적 항소에 대한 비판도 이어져 왔던 상황. 하지만 국민의 이목이 쏠린 사건에서 이례적으로 항소 포기 결정이 나오면서 그 여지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YTN 이경국입니다.